오늘은 개화산역에 있는 방화 이동 주민센터로 가고 있어요. 요즘은 주민센터마다 작은 도서관이 있더라고요. 건수가 많진 않지만 책 이음 서비스 등을 이용하면, 어, 충분히 도서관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올해 사월에 완공해서 건물이 아주 깨끗할 것 같고요. 특이하게 민원실이 이 층에 있고 작은 도서관이 일 층에 위치해 있어요. 그럼 가보실게요. 여기가 주차장이에요. 일 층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도서관이 보이네요. 층별 안내. 지하 일 층이 헬스장, 일 층이 작은 도서관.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. 도서관 이름은 채움 작은 도서관이에요. 어, 만화 특화라고 되어 있네요. 만화책이 있나 봐요. 프로그램도 있어요. 이렇게 동사무소마다 있죠. 그리고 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음, 여기 앉을 수 있는 곳이 있고, 어, 한 번 더 문이 나오네요. 여기 정수기가 있고 화장실이 있고 운영 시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홉 시부터 여섯 시. 그럼 또 한번 들어가 봅니다. 북 큐레이션. 정말 만화책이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유아 자료실이 엄청 잘 돼 있어요. 아이 데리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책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신축이라 깨끗하고 사람도 한두 명씩밖에 없어 초반에는 조용했지만 직원분이 두 명으로 늘어난 후에는 계속 대화가 오가 집중하기가 어려워서 조금 아쉬웠어요.